국민 여러분, 저는 제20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합니다. 저는 오늘 저에 대한 세 가지 이야기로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공감입니다. 저는 청계천 무허가 판잣집 출신입니다. 상업학교를 졸업하고 17살 때부터 소년가장이 됐습니다. 직장생활을 하며 야간대학을 다녔습니다. 민주화 열풍이 불던 시절 데모하는 대학생이 부러웠습니다. 저는 그저 살기에도 바빴습니다. 밥을 굶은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고 아파도 병원에 가지 못했습니다. 수업료를 내지 못해 학교에서 쫓겨난 적도 있습니다. 그 어려웠던 시절이 제게 큰 자산이 됐다는 것을 인생을 한참이나 산 뒤에 알게 됐습니다. 가난한 사람, 덜 배운 사람, 힘없는 사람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 제 안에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실력에 대한 것입니다. 청와대 경제금융비서관을 하면서 글로벌 금융위기를 극복했습니다. 세계은행에서 프로젝트 매니저를 하면서는 글로벌 이슈에 대한 식견을 쌓았습니다. 국무조정실장을 하면서는 정부 내 모든 주요한 정책에 조율을 담당했습니다. 대학 총장을 하면서는 대학 혁신과 교육 혁신을 현장에서 실천에 옮겼습니다. 경제부총리를 하면서는 경제 운영 전반과 나라 살림살이를 책임졌습니다. 때로는 실패와 좌절에서도 배웠습니다. 오랜 공직생활과 대학 총장을 하며 쌓은 실력과 경험이 제 안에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비전에 대한 것입니다. 정부 수립 이후 최초로 국가 장기 발전 전략인 비전 2030을 만들었습니다. 한 세대 앞을 내다보면서 2030년을 목표로 대한민국이 나아갈 비전과 정책 방향, 그리고 실천 전략을 만들었습니다. 저출생, 고령화, 저성장, 양극화를 경고하며 경제 패러다임의 전환을 주장했습니다. 복지국가, 동반성장, 사회적 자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지금도 저는 항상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하는 비전을 제 안에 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여야 대선 경선이나 후보들 간의 논쟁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 살림은 생사의 기로에 내몰리고 있는데 정치권은 권력 투쟁만 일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모든 후보들이 비슷한 공약을 내걸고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다고 이해하고 있지만은 바뀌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것일까요? 자기 스스로를 바꿀 능력을 상실한 기득권 때문입니다. 이들은 중요한 의사결정을 독점하면서 문제 해결 능력을 상실한 지 오래됐습니다. 한마디로 기득권 공화국입니다. 흔히들 보수는 의지가 부족하고 진보는 능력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이제 보수와 진보는 모두 의지도 능력도 부족합니다. 그러면서 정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나라가 둘로 쪼개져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국회의사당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남보다 빠른 속도로 미래로 이동을 해도 부족한 시간에 우리는 과거에 갇혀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전쟁은 어디에서 벌어지고 있을까요? 많은 평범한 시민들의 고통스러운 삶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불안한 미래를 대비하는 과정에서 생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코로나 이후가 더 문제입니다. 5년 후, 10년 후 대한민국이 더 걱정입니다. 3대 미래도전 과제인 기후위기, 인구변화, 디지털 전환에 우리는 발늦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기득권 공화국에서 기회공화국으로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열립니다. 아날로그 기득권 세력이 디지털 미래 세대의 앞길을 막으면서 만든 승자 독식 구조를 깨야 합니다. 35년째 유지부동인 헌법을 바꿔 대통령의 권한 집중을 막아야 합니다. 국회의원 연임을 제한하고 국민 소환제 등 시민 통제를 강화해야 합니다. 중소벤처기업들이 도약할 기회를 막는 일부 재벌들의 불공정 행위나 불법, 편법, 지배구조 승계를 시정해야 합니다. 스타트업과 청년들이 도전할 기회를 차단하는 관료들의 과도한 규제도 개혁해야 합니다. 이런 기득권만 해소해도 더 많은 기회, 더 고른 기회가 만들어집니다. 우리 청년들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갖고 있는 자신의 역량을 최고도로 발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수저 색깔로 인생이 결정되지 않는 나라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러면서 일할 기회, 장사할 기회, 기업할 기회, 사랑할 기회, 결혼할 기회, 애 낳을 기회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기회공화국은 기회를 만드는 시작, 즉 스타트, 그리고 기회를 성장하는 up 시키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기회공화국의 다른 말은 스타트업 천국입니다. 경제, 사회 모든 부분에서 스타트업이 활발하게 일어나려면 규제가 없어져야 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공무원 시험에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창의적인 도전을 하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시장의 돈도 부동산이 아니라 벤처로 흘러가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노동시장은 보다 안정적이고 유연해져야 합니다. 기회공화국은 규제, 부동산, 교육, 노동시장의 개혁이 함께 결합되지 않고는 결코 이룰 수 없는 일입니다. 저도 대한민국을 기회공화국으로 만들기 위하여 정치 스타트업을 창업합니다. 돈도 조직도 없지만 기존 정치 세력과 맞서기 위해 정치 스타트업을 시작합니다. 정치판을 바꾸고 정치 세력을 교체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고백하자면 저도 오랜 공직생활을 하면서 기득권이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기득권을 내려놓고자 지난 2년 반 동안 전국을 다니면서 수많은 농민, 어민, 자영업자, 소상공인, 청년, 취업준비생들을 만나고 그분들이 사는 삶의 현장을 보았습니다. 지난 총선과 서울시장 보궐선거, 그리고 최근에는 대통령 후보 경선에 나와달라고 하는 요청도 모두 거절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길로 나섭니다. 어떤 기득권이 문제고 어떻게 그것을 깨야 하는지 가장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런 제가 앞장서서 변방의 목소리를 중앙의 목소리가 되는 새로운 시대를 열겠습니다. 이제 아래로부터의 반란이 필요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원동력은 일반 시민, 우리 주의 평범한 이웃들입니다. 정치가 이런 분들을 대신해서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소수의 정치 엘리트, 고위 관료, 사회 지도층 인사가 아니라 일반 시민이 목소리를 내고 의사결정 과정에 즐겁게 참여하는 그런 정치 플랫폼을 만들겠습니다. 제 캠페인도 이런 분들과 함께 비전과 컨텐츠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기존 정치권에서 하는 방식과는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10년 조용한 혁명을 일으키겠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다른 후보들께 공통공약 추진 시민평의회를 만들 것을 제안드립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경제입니다. 과거의 경우 후보들 간 경제공약의 80% 정도가 같습니다. 시민이 주체가 되고 시민이 참여하는 공통공약 추진 시민평의회를 만듭시다. 공통공약은 선거 결과에 상관없이 공동으로 추진하도록 합시다. 다 함께 약속합시다. 선거에서 이긴 후보는 공통공약을 강력하게 추진하고 그렇지 않은 후보들은 힘을 모아주겠다고. 30년 넘게 경제정책을 수립하고 집행한 전문가인 제가 공통공약 추진 시민평의회의 주역을 기꺼이 맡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언제까지 새로운 정치를 한다고 하면서 양당 구조에 중독된 정치판을 보고만 계시겠습니까? 언제까지 그들이 만들어 놓은 규칙을 따르며 불평등과 격차를 숙명처럼 받아들이시겠습니까? 많은 국민들이 묻습니다. 진영이 아니라 국민을 위하는, 정쟁이 아니라 경제를 위하는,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위하는 대통령 후보가 있습니까? 저는 이번 세기를 기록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선 것이 아닙니다. 다음 세기를 시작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시혜적으로 무엇인가를 해주려고 하는 이야기를 하려고 선 것이 아닙니다. 저는 새로운 시대에 넘겨줄 경제와 미래를 만들어 우리 청년들이 자기 역할을 하도록 하는 길을 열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제가 힘을 모으면 대한민국을 기득권 공화국에서 기회공화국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기회가 강물처럼 흐르는 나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담대한 용기로 국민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